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유튜브 최초 여자 크루세이더 지홋치입니다. 유튜브 편집 영상은 처음이라 조금 어색하지만 유튜버 낭만 전붕이님께서 한번 유튜브 해보자 라고 응원해주셔서 용기내서 저 지홋치에 대해 소개하는 영상을 준비해보았습니다. 먼저 제 나이는 2000년생 25살입니다. 메렌 평균 연령이 30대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 여동생 같은 마음으로 편하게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현재 유튜브와 아프리카TV, 치지직에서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메이플 방송을 시작한 지는 어느덧 7개월 정도가 되었네요. 아무것도 모르는 메린이었는데 이렇게 130레벨을 찍은 게 저도 신기하긴 합니다. 시청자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왜 전사, 그 중에서도 크루세이더라는 직업을 선택했냐였는데요. 아마 여성 유저들은 법사 계열을 많이 선택해서 그렇게 물어보셨던 것 같습니다. 저는 롤은 top, 오버워치는 탱커를 할 정도로 딴딴이를 좋아해서 전사를 꼭 하고 싶었어요. 전사 중에서도 두성검 낭만이 넘치는 크루세이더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뭔가 4차 전직 히어로라는 이름도 멋있지 않나요? 또 많이 물어보시는 게 크루세이더를 선택한 걸 후회하지 않느냐인데 다른 직업을 할 걸 하면서 후회는 안 했습니다. 제가 하고 싶었던 걸 했으니깐요. 그런데 다른 직업들을 보면서 현타가 많이 오긴 했습니다. 사냥이 편한 직업, 신비 물약값을 지원받는 직업. 같은 사냥터에서도 파밍과 경험치가 차이나는 직업들을 볼 때 많이 부러웠습니다. 같은 전사인데도 사거리가 길고 다중공격하는 용기사와 속성 공격으로 빠르게 잡는 나이트에게 밀려서 파티 구인도 점점 힘들어지고, 얘기하다 보니 소개 영상이 아니라 푸념 영상처럼 되어버렸는데 아마 이런 이유로 힘들어하고 접는 크루세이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우리 크루세이더 여러분들, 지금은 힘들지만 이 또한 영웅서사라고 생각하고 히어로로 거듭나기 위해서 버텨봅시다. 제 소개와 크루세이더의 애정을 담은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앞으로 다양한 컨텐츠들, 메렌 일상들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